네, 진행할 사건은 2025 고합 1678호 사건입니다. 오늘 첫 공판 길이고요. 뭐 변호인께서 변론을 하실 텐데 순서대로 쭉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한덕수 피고인 측에서 먼저 변론하시겠습니다. 의견 진술하시죠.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 하셨죠?
예, 김현성 변호사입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네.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배석 판사님, 법치주의의 최후의 보루인 이 법정에서 특별검사의 이 사건 기소 및 그 본질에 대하여 간략히 의견을 개진하겠습니다. 첫째, 헌법재판관 지명 및 임명 행위는 고도의 정치적 결단이 요구되는 재량행위로서 사법심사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대통령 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기관인 헌법재판관에 누구를 지명하고 임명할 것인지, 언제 지명하고 임명할 것인지는 헌법이 부여한 고유한 인사권의 행사입니다. 이는 전형적인 정치 문제이자 결단의 영역입니다. 역대 대통령을 보더라도 헌법기관 구성과 관련된 인사권 행사가 사후의 사법적 판단, 특히 형사재판의 대상이 된 적이 없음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에 깜짝 인사도 있었고 심지어 이른바 인사실패라는 말을 듣더라도 정치적 책임을 질 뿐 법적 책임을 진 사례는 없었습니다. 이는 대통령제 국가에서 대통령의 인사권이야말로 대통령의 권한 중에서도 가장 폭넓은 재량이 인정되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법원과 헌법재판소 역시 고도의 정치성을 띤 국가행위에 대해서는 사법심사를 자제한다는 법리를 인정해왔습니다. 그럼에도 특별검사는 정치의 영역에서 해결되어야 할 헌법재판관 인선 문제를 법정으로 끌어들이고 이를 형사처벌의 대상으로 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삼권분립의 헌법정신을 근본적으로 위협하는 처사입니다. 둘째, 이 사건 기소는 헌법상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인사권을 하위 행정 절차가 뒤흔드는 전형적으로 본말이 전도된 꼼수 기소입니다. 설령 100번을 양보하여 사법적 판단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특별검사의 논리는 성립할 수 없습니다. 특별검사는 인사검증 절차를 생략하거나 간략히 했다는 이유로 직권남용죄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인사검증은 대통령의 결단을 보좌하기 위한 내부적인 행정 절차에 불과합니다. 보좌기관이 수행하는 내부적 절차가 대통령의 헌법적 결단을 구속할 수는 없습니다. 인사검증 절차를 따르지 않았으니 범죄다 라는 특별검사의 주장은 하위 실무 절차를 헌법적 권한보다 우위에 두는 것으로서 대통령의 헌법상 인사권을 형해화하는 위험한 논리입니다.
특별검사는 형식상 인사검증 부분을 기소하였지만 사실은 대통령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 행위를 우회적으로 기소한 것입니다. 즉, 피고인 한덕수의 헌법재판관 지명 행위에 대한 기소가 여의치 않자 그동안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았던 실무적인 보좌 행위에 불과한 인사검증 부분을 기소함으로써 사실상 헌법재판관 지명 행위를 꼼수 기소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사법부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의 헌법적 결단을 형사 문제로 둔갑시킨 특별검사의 부당한 기소를 법의 이름으로 엄중히 통제해 주시어 대한민국의 사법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 한덕수는 지난 50여 년간 공직자로서 그리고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오직 헌법과 국민을 최상위에 두고 고뇌하고 결단하였습니다. 이러한 피고인 한덕수에게 한치의 억울함이 없도록 존경하는 재판장님을 비롯한 재판부께서 오로지 헌법과 법률 그리고 양심에 따라 준엄하고 공정한 재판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방금 김현성 변호사.